우리 대법원 결론은 무죄입니다. 즉, 잘못 송금받은 비트코인을 돌려주지 않더라도 형사처벌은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내변호사 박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송금해 보셨나요? 가상자산 거래소나 아니면 개인 코인 지갑에서 타인에게 비트코인을 송금할 수가 있는데요. 마치 계좌이체를 하는 것처럼 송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상대방 주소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주소를 잘못 입력해서 다른 사람에게 비트코인을 송금하면 비트코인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비트코인을 돌려받아야겠죠. 그런데 상대방이 돌려주지 않고 사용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현금의 경우에는 잘못 이체를 했는데 돌려주지 않거나 사용을 해버리면 횡령죄로 처벌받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횡령죄가 성립을 할까요? 우리 대법원 결론은 무죄입니다. 즉, 잘못 송금받은 비트코인을 돌려주지 않더라도 형사처벌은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대법원은 그 이유로 가상자산은 법정화폐와 동일하게 보호하거나 규제하는 법률이 없고 또 그 거래 위험성이 클 뿐만 아니라 형사처벌하는 명문 규정도 없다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즉, 가상자산은 법정화폐와는 다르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비트코인을 돌려줄 의무를 면하는 것은 아닙니다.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지 이 비트코인을 잘못 보낸 사람은 상대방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그 재산상 이익을 반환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민사적인 책임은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상대방이 외국인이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누군지 특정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소송 과정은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송금할 때 반드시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신중하게 송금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착오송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